자, 단 하루 만에 벌어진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뉴욕에서 쏘아올린 공 하나가 전 세계를 뒤흔들었죠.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 일. 이날 전혀 상관없어 보이던 일들이 하나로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은 바로 한 도시의 선거였는데, 와, 그 파장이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른 새벽이었어요. 뉴욕에서 나온 소식 하나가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
바로 사회주의자인 조란 맘다니가 자본주의의 심장, 뉴욕의 시장이 된 겁니다.
무려 이백만 표를 얻었는데 이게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 최고 투표율이었어요. 그냥 이긴 게 아니었죠. 워낙 압도적인 승리라 그를 비판하던 월스트리트 거물조차 먼저 손을 내밀 정도였습니다.
자, 이 공이 처음으로 떨어진 곳, 바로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였습니다.
같은 날 트럼프 대통령은 두 가지 큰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공화당 주지사 입에서 완전히 박살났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중간 선거에서 참패한 거죠.
그리고 동시에 대법원에선 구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백이십조 원짜리 관세 전쟁이 한창이었습니다.
대법원장이 이렇게 물은 거예요. 관세는 원래 의회 권한인데 대통령이 선 넘은 거 아닌가요?
소토마요르 대법관은 정부 주장에 "아니, 이게 바로 세금이다! 라고 정면으로 맞받아쳤죠.
공은 다음으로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실리콘밸리. 여기서 충격적인 발언이 터져 나옵니다.
세계 최고의 AI 기업 Nvidia 씨이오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중국이 AI 경쟁에서 이길 겁니다." 이유요? 간단했어요. 미국은 오십 명이 각자 싸우고 중국은 한 팀으로 뛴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균열이 미국만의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전 세계가 흔들리고 있었어요.
네덜란드 선거에선 AI 챗봇이 거의 모든 유권자를 단 두 정당에만 추천하는 위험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덜란드는 반도체 회사를 압류하고 프랑스는 패션 앱을 막고 글로벌 무역 질서가 흔들리고 있었죠.
자, 정리해볼까요? 뉴욕에선 사회주의자 시장이 나왔고요.
워싱턴의 대통령은 유권자와 대법원 양쪽에서 코너에 몰렸습니다.
실리콘밸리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즉 AI 경쟁에서 질 거라는 공포를 드러냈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기술, 무역, 민주주의 시스템 전체가 삐걱대기 시작한 겁니다.
이 모든 게 단 하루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공은 아직도 날고 있어요. 과연 내일은 어디에 떨어질까요?